인간이 가고자 하는 욕망은 끝이 없을 수 있죠. 그리고 잘할 수 있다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이카루스처럼 하늘을 나르다가 결국에 떨어져 죽는 그러한 인간이 나올 수 있죠. 다시 말하면 인간은 끝도 없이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과학기술이 발전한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태양까지 가는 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주는 넓고 그 모든 것을 우리가 다 아는 것도 어찌 보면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그 중에 하나의 신비로운 것은 바로 언어라는 거죠. 이 언어는 유전자에 있다라고 노암 촘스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과학적으로도 그리고 실제적으로도 우리는 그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초등학생이 한국에 있는 영문과 교수보다 영어를 100% 잘한다는 거죠. 자, 이들은 크리에이티브, 창조적으로 하고 이분은 학습으로 한 경우라 볼 수 있겠죠. 자꾸 우리가 인터넷에서 한국에서 성인이 돼서 영어를 배우더라도 원어민처럼 할 수 있다라는 이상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과학적으로 증명된 적도 없습니다. 일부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오용해서 많은 학습자들이 성인이어도 영어를 무지 잘하는 원어민처럼 될 수 있다는 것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바가 없습니다. 그 이후로 노암 촘스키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우리 전 세계에는 7,000개의 언어가 있는데요. 이 언어를 누군가 학습을 해서 배우면 이 언어는 사라지지 않겠죠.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어린아이가 나타나서 이걸 배우지 않으면 어떤 경우도 그 언어는 사라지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은 이미 검증된 거라 볼 수 있겠죠. 실제적으로도. 자, 그러면 우리에게 뭐가 있다는 겁니다. 영어는 누구나 잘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원어민처럼 되는 것은 쉬운 일은 분명 아닙니다. 얼마큼 나이가 어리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자, 능력 있는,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언어의 유전자는 있다는 것은 확실해요. 그래서 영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잘한다는 것의 평가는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초등학생은 이 사람보다, 교수보다 영어를 잘하는가? 맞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독해라는 파트만 보고 한다면 이분이 잘할까요? 이 학생이 잘할까요? 교수가 잘할까요? 교수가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뭘까요? 어떤 한 영역에서 더 뛰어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말하기를 한다면 아마 이 학생일 겁니다. 그만큼 언어라는 것에 분류를 나눠본다면 독해 파트는 누가 더 잘한다? 교수님이 더 잘할 확률이 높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말하고 있는 건 독해라는 영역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독해하는 영역에 있어서는, 영어 독해 영역에 있어서는 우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이제 여러분들이 그것을 그대로 실현하면 됩니다. 가르치려 들지만 않는다면. 자, 동물의 경우도 그런 유전자가 발견됐나 봐요. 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왜 저도 궁금했던 건데 강아지 귀엽습니다. 늑대 무섭습니다. 그러나 둘은 분명 같은 유전자를 갖고 있죠. 그러나 지금 발견됐던 내용은 유전자의 두 가지가 나왔는데 이 유전자가 늑대와 다르다고 합니다. 결국 우리가 키우는 개와 늑대는 다른 유전자를 갖고 있다는 거죠. 아마 이것이 길들여져서 그런 것 같다라는 유전적, 후천적 유전성이 아니겠는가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언어도 마찬가지죠. 언어도 우리 인간은 호모사피엔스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것을 어떻게 후천적으로 훈련시키냐에 따라서 발화가 되기도 하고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언어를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는 알게 됐습니다. 머리로 하는 건 맞으나 수학적 논리로 하는 것은 아닌 것 같다 라는 걸 느낄 수가 있죠. 가보죠. Clinician's Guide Treating Companion Animal Issues. 자, clinic 하면 clinic이 이젠 임상 진료하는 의사를 얘기하죠. 자, 임상 진료 가이드, 의사의 가이드, 동료인 animal issue를 다루는 데 대한 가이드입니다. From the time the dogs evolved from wolves, they have developed numerous behavioral traits that have supported and enhanced their interactions with humans. 어떤 때부터 개가요, wolf로부터, 늑대로부터 진화한 시기부터 그들은 엄청난 많은 수의 행동의 특징을 발달시켜 왔어요. 그것은 support하며 향상시켰습니다. 그들의 인간과의 상호작용을요. Science is now discovering that dogs seem to have more advanced cognitive skills than previous thought, skills that help them coexist with humans. 자, 과학은 지금 discovering that, that 이하를 찾아내고 있어요. 개가 seem to란 건 뭐뭐인 것 같다라는 직관을 얘기해요. 개가 더 진보된 인지적 스킬을 갖고 있는 것 같아. 그걸 찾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스킬을, 인지적 스킬. 그 skill은 help them, 그들이 coexist, 인간과 함께 존재하는, 공존하는 걸 돕고 있다라는 거죠. For example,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It was once believed that dogs were not capable of understanding verbal communication, that rather relied on their advanced nonverbal abilities to help them understand human gestures and behavior. 예를 들어서 한때 그렇게 생각했어요. 뭐라 믿었냐면 개는 할 수 없어. Verbal, 그러니까 소리 내서 말하는 거죠. 말로 하는 커뮤니케이션을 이해할 수 없어. 그보다 오히려 그들의 advanced nonverbal ability, 다시 말하면 비언어적인 능력, 바로 그들이 인간의 제스처나 또는 행동 같은 걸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에 주로 의존하고 있다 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거예요. However, 그러나 Andes Miklosi reported in Science, the research now suggests that some dogs may be capable of recognizing more than 1,000 words. 자, 이 두 사람의 그런 사이언스지에 보고한 거에 따르면 지금 그 연구는 뭐를 suggest, 제시하고 있다는 겁니까? 바로 일부 개들은, 다는 아닌 거죠. 일부 개들은 <clears throat> 1,000단어 이상을 recognize, 알아볼 수, 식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럴 수도 있다. This capability is definitely an asset in their interaction with humans. 이러한 능력은 명백히 자산, 그들이 인간과 상호작용하는 거의 자산입니다. Furthermore, research by Odell and Van Holt suggests that one of the biggest transformation of dogs in process of domestication from the dog wolf may be due to two genes. 자, 이 어델과 반 홀트의 연구에 따르면 그것이 제시하고 있는 건 가장 큰 변형, 개의 변형, 그러한 프로세스 과정에서 domestication, 결국 이제 길들이는 거죠. wolf로부터 길들이는 과정에서 가장 큰 변형이 있었다는 거예요. 유전자에. 그것이 아마도 뭐 때문이 아니겠는가? 두 유전자 이거 이거 때문이 아니겠는가? The genes appears to have a direct impact on dogs' intense ability and desire for social contact. 이 두 유전자가, 자, appear란 말은 좀 더 객관적일 때 씁니다. 반면에 seem은 직관적이고 좀 더 증거가 있을 때 쓰는 표현이죠. appear는. 자, 이 유전자들이 뭐뭐인 것 같다. 직접적인 영향력을 개의 intense, 열렬한 능력, 열정적인 능력과 욕망, 사회적인 social contact를 하겠다라는 거기에 영향을 미친 것 같더라.
These are considered friendly genes I help to foster positive interactions with people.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됩니까? Friendly 유전, 그것들을 우호적인 유전자라고 생각되어지고 있다. 그래서 긍정적인 상호작용, 인간과의 positive interaction 상호작용을 foster, 기르다, 키우다, 라는 뜻이죠. 기르는데 도움을 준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유전자를 통해서도요, 인간은 기본적으로 후천적 유전자가 생긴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늑대가 정확히 모르겠으나 우리가 알고 있는 개와 같은 종족이고, 그런데 유전적으로 두 개가 발견됐다는 거죠. 차이점이. 이게 바로 길들인 유전자라고 해야 되나요? 후천적으로 나온 거라 보고 있는 거잖아요. 이 두 유전자가. 이것이 없으면은 적대적으로 나온 거고, 이게 생기면서 후천적으로 이젠 인간과 친화적인 어떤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결국 행동에, 개의 행동과 또는 감정도, 감정이 있다 말하면 감정이 말할 수 있겠죠. 교감하는 거니까 이 행동과 감정, 그리고 언어 능력, <clears throat> 1000단어 정도 알아본다 하니까 이 언어 능력에도 영향을 미쳤다는 걸 어느 정도 과학적으로 찾아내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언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DNA에 있다는 것이 뭐 맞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개가 그러한데 인간은 오죽하겠습니까? 호모사피엔스는 인간입니다. 침팬지는 말을 못해요. 우리 유전자에 분명 DNA가 있다는 걸 우리가 간접적으로라도 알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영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전 세계 모든 사람이 자신의 언어를 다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의 언어를 남기기 위해서 자식을 낳고요. 그 자식은 또 언어를 학습하게 됩니다. 그러나 자식을 더 이상 낳지 않으면 그 언어는 소멸됩니다. 자연스럽게. 이건 이미 뭐 말할 것도 없는 진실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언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배울 수 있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는 건 어릴수록 유리하다는 거죠. 그러나 주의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어릴 때 배워야 된다? 맞긴 맞아요. 그러나 주변에 친구들도 그 영어를 하여야 돼요. 그래야 이것이 생존을 위해서라도 활성화되는 게 아니겠는가라고 판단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러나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독해라는 파트라고 한다면 이거는 그렇지 않을 수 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갖고 있는 능력을 그대로 활용만 한다면 더 쉽게 영어 독해를 배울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listening도 마찬가지겠죠. Listening은 반드시 독해와 연결돼서 한다면 이 초등학생만큼 그 이상으로 독해를 잘할 수 있는 것처럼 listening도 최대한 더 뛰어난 능력 발휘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말하기와 말하기는 다를 수 있어요. 말하기는 generative예요. 창조형입니다.
이 창의라는 게 뭐죠? generative는 생성한다는 거예요. 생성하는 거예요. 생성이란 말은 없는 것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어린애, 우리가 모국어가 아닌 이상 생성하기는 되게 힘들어요. 있는 거를 우리가 반복하거나 조금 바꾸는 거 가능해도 원어민만이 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우리는 스스로 만들어 놓고 검증받질 않아요. 검증받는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예를 들어 이 지문이 있다고 가정할게요. 여러분이 착각하고 있는 계신 게 하나 있는데요. 수능에 있는 나오는 지문은, 지문 있잖아요. 수능에 나오는 지문은 우리나라 교수님들이 쓴 글일까요? 아니면 외국에 있는 외국 사람이 쓴 글을 가져오는 걸까요? 가져오는 겁니다. 발췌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발췌하는 거죠. 발췌를 하는데 문제를 1번부터 밑에 보면 4번까지 5번까지 문제를 출제할 거 아니에요. 밑에 영어로 이렇게. 예? 한글로 내는 경우도 있지만 영어로 내잖아요. 영어로 썼어요. 그 영작이 되겠죠. 자, 영작의 범위가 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선 이것을 그냥 끝낼까요? 검수 받죠. 누구한테 검수 받을 거예요? 외국인에게 검수 받습니다. 왜 검수 받을 거예요? 우리는 이거를 써놓고도 이게 맞나? 의심스러워요. 스스로에게. 그러나 여러분들은 한국인으로서 한글을 쓰면 검증 안 받아요. 확신을 받아요. 왜? 느낌 아니까. 한마디로. 우리는 느낌이 없어요. 영어에 대한 느낌이 없어요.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나는 영작을 잘해 하면 학습일 가능성이 높아요. 느낌이 없습니다. 그들과의 느낌이 달라요. 우리는 새롭게 만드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요. 그 두려움 반드시 검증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검증 안 받아요. 왜? 느낌 아니까. 이게 생성형과 학습형의 차이예요. 그러나 독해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누군가 만들어냈기 때문에 여러분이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고 리스닝은 그냥 듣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거는 다른 개념이에요. 창조형? 뭐 그럴 수 있지만 하여튼 <clears throat> 그런 능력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충분히 살릴 수 있는 여지는 우리 몸 안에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요. 쓸데없는 구문 독해하느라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영어로 바로 들어가서 직접 경험하시고 느끼고 소리도 마찬가지겠죠. 그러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